블랙핑크의 리사라고 합니다. 우후! 제가 오늘 뷰티 크리에이터 도전합니다. 네, 제가, 제가요, 제가, 리사가. 제 채널 이름 궁금하시죠? 바로 리사처럼. 보이시죠? 리사처럼. 바로 리사처럼. Yes. Nice.
짠! 여기는 어디게요? <laughs> 여기는 저희 숙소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 화장대요. 제 화장대입니다. 유. 제가 겟잇뷰티에서 음, 뷰티 크리에이터 도전할 거거든요. 내일 리사처럼 첫 방이니까 연습을 좀 해보려고요. 와.
Hello, this is Sasha.
Hello, this is Lisa. 보여줄 때도 이렇게 거울 가려주고 이렇게 하는 건가?
보시다시피 아무래도 가까이 한번 봐볼까요?
꺼냅니다.
이렇게? 이렇게 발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뷰티 크리에이터 오, 도전할 만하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오늘은 드디어 리사처럼 첫 방송입니다. 와! 첫 코너. 제가 진짜 아 이걸 너무 하고 싶었었어요, 그동안. 바로 unboxing. Unboxing, unboxing, party, party. 오늘은 세 개까지 unboxing 할 겁니다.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여러분, 택배가 왔어요. 택배다! 근데 못 뜯어요. 리사처럼 해서 unboxing 할 거니까 그때 공개해야 해요. 음, 어떡해. 못 기다려. 내일까지 못 기다리겠어. 내 택배 때문에 애기들! 우리 내일 만날 수 있어. 조금만 기다려줘. 뜯을게, 곧. 걱정하지 마.